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크나큰 고통을 위해. 그래야 한다면
제로 스택이었는데 선리벨을 못 찍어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네. 3,
고독한
4,
다가온다.
5. 경험치 제한은 없다. 2 빠졌어. 딜교 안 좋은 것 같은데 방금. 들어올 놈인데? 이 맞추면 지금. 싸울까? 대포는 먹으러 들어요. 딱 봐도. 욕망의 크기가 얘는 너무 커가지고 들어올만 했어. 사명 좀 받아야 돼. 첫기 안에 팔목보호대 떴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얘가 딱히 뜬 템도 없을 테니까. 아나. 피 빨았어야 했는데? 난 안전한가? 여기 앨리스가 대기 타고 있으면 어떻게 하지?
조각낼 시간.
뒤진 거 아닌가 나는?
어떻게 될지 보자고.
I want to. 마음 아픈데 이거? 달려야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만요. 얼마나 바뀌는 거죠? 포탑 골드는 안 까질 것 같은데 미니언 웨이브가 얼마나 바뀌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대포가 그래도 막아줘가지고 괜찮나?
그래야 한다.
아, 대포님, 당신의 희생 CS 여러 개로 대체되었다. 감사합니다, 대포님.
그의 고통을 위해.
아, 앨리스가 어디 있을까?
평화는 좋다.
도란 3stack.
소환사야.
싸우러 오겠다. 제외는 안 되죠? 앨리스 올 것 같아. 맞아. 인정.
이 멍청한 한 번만 클릭하라고.
검투사가 통수를 맞을 수도 있다는 거 생각해야지. 진짜 아래쪽에 있는 것 같아. 맞아. 저렇게 프리징한 거 보면 진짜 아래쪽에 있어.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믿는다. 오케이.
이 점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아, 용가, 용가. 이런 킬각도 내가 보게 되다니. 이런 킬각은 좀 원래 나올 수가 없는 킬각인데 내가 어떻게 이런 킬각을 보게 됐지? 그건 진짜 신기한 일이네. 어떻게 이런 킬각을 내가 보게 됐지? 아니!
고통을 위해.
같이 좀 가, 이 미친놈아. 나 개느려.
그래야 한다면
아, 이 새끼도 따자. 일단은 제가 모데에 대한 이해가 없는 건 맞는 것 같거든. 개인적인 견해로. 저 일레가 모데에 대한 이해가 없는 건 맞는 것 같아.
좋다. 소환사야.
근데 뭔가 치고 빠질 줄은 잘한다고 해야 되나? 맞으면 안 되는 스킬이 뭔지는 알고 있는데 자기가 어떻게 죽을지에 대해서는 시뮬레이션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런 차이라고 하면 조금 아시나? 저걸 맞으면 뒤진다는 건 알고 있지만 뭘 맞으면 되는지 그런 종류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top이 많이 힘들어하네. <clears throat> 검 투사의 마음가짐. 투사의 마음가짐.
고통을 위해.
검 투사의 마음가짐. 봐줘야 되네. 앨리스 저기 있으면 위험하잖아.
그래야 한다.
봐줘야 되는데. 봐줄 시간이 없다. 바빠가지고.
어떻게 될지 보자.
렉사이랑 합류하죠. 여기 앨리스 있으면 끔살이니까 천천히 여유를 부리며. 괜히 맞았네.
그렇다면 좋다.
뭐냐?
기사여.
1차원적이라 좀. 아, 내가 잘못했다. 용사라 세구나. 내가 스펠을 아껴가지고 진 줄 알았어요.
다가온다.
용이랑. 근데 제가 용사라서 궁으로 그냥 때려가서 W 킨 이렐리아를 저렇게 제압을 할 줄이야. 용사는 세구나. 이기지 않을까? 룸에도 안 뜬 6레벨짜리인데?
살려고.
좋아요. 이렐리아가 바뀌고 난 이후로는 5stack 맞다이는 조금 조심해줄 필요가 있어요.
비참하군. 날면 배가 되지.
그거만 조심하면은 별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완전 이렐리아랑 풀 맞다이 구도를 가면서 예전에 문제점이 뭐냐면은 W의 딜이 대부분 다 막히는 게 문제점이었는데 이제 W의 딜이 안 막혀가지고 좀 괜찮아요.
클릭하라고.
맞았으면 이거 죽었어요. 이런 상황을 조심해야 돼. 스킬 다 빠져있는데 이렐리아 스킬 맞으면 방금 무한의 맞다이 당해서 너 죽고 나 죽고 둘 다 둘 중 하나가 되는 건데 이거 맞았으면 제가 죽었을 것 같아요.
그래야 한다면.
이상한 맞다이가 안 되면 괜찮아요. 보통 죽는 거는 다 이상한 맞다이 때문에 이렇게 거만한 좋지 않아요.
고통을 위해.
지금도 만약 궁 걸고 했으면 또 죽음의 맞다이가 또 시작됐겠지. I watch you solo. 나 보고 있다. 혼자 먹어라.
어떻게
뭐지?
아, 내 스펠 카르마한테 쓰고 플래시 평타 때렸으면 잡았겠네. 판단이 또 흐렸네, 또. 멍청한 모데카이저 녀석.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제 집 안 보내는 게 좋죠. 뚝배기.
이 자막
뚝배기. 그거 안 되냐? 아깝네. 방금은 얘 앨리스 새끼 먹이 먹고 피가 찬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데카이저의 로망은 상대방의 뚝배기를 부수는 데 있죠.
그래야 한다면
미드 밀면서 도와준다는 뜻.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뚝배기. 상대방이 정직한 맞다이 챔피언이라면 뚝배기를 부술 수 있나 없나를 생각해볼 만하지. 아, 이걸로 들어온다고? 이렐리아한테 뭐 원수 졌나?
학살 중입니다.
Bottom도 잘 컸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end phase까지 가겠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렉사이가 잘하네. 초반에 백업 봐준 것도 타이밍이 진짜 좋았어. 내가 뭐 죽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었지만 내가 불필요한 스펠을 사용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게 하고 너무 작게 했으니까 그곳에 큰 의미를 두겠다 라는 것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어차피 이겼으니까 트포 가야지. 헤헤, 신난다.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아, 트포도 참 오랜만에 가보네. Push mid, push mid and end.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비참함은 나누면.
네, 모델은 그 템트리 가면 안 돼요. 카타리나는 어그로 핑퐁 하면서 데미지로 다 찍어 누를 수 있는데 모데카이저는 선 진입기도 없고 그냥 두들겨 맞다가 뒤지는 게 밖에 없어가지고 재미는 있을 수 있는데 효과는 효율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총검까지 가는 거 괜찮은데 주문은 좀 사치스러운 템이에요, 상당히. 모데카이저 애초에 총검을 가는 것도 총검의 액티브 데미지랑 ADAP 올라가는 개수 때문에 간 거거든요. 흡혈은 부가적인 거고 궁극적인 목적은 그 데미지에 있어요. 총검에 가는 건 흡혈 때문에 가는 게 아니고.
소환사의 게임을
저는 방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챌린저를 가는 로마시대 검투사라고 되어 있어요. 검투사의 마음가짐을 가졌으니 챌린저를 가야겠죠?